coi bây giờ, bây giờ là bây, giờ là, bây giờ là bị cái gì nói nhầm đi mình mấy người đau nhất là bị ho nè đau nhất à ừ. nhất nhức nhất chồng nhất, chần... nhất, tai, nhất tao nhất Ho có ho nữa có bệnh nhất nhất cái này đau nữa đau bài nữa ốm mồm hông, hông cả hông đi, hơi đi cả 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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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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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ông? Tôi không? Tôi không? <laughs> 허리 아프고 목아프고 어깨 아프고 갈망이 결리는 거지 o n Baton, Sandy, Sandy, Kamiki, Bikam, Bamiki, Bamiki, 기기 m i k i 감기 기운이 있어요 그 i k i Bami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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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m 그 먹고 주사 맞으면 조금 낫다가 또 아껴주면 또... 목소리는 언제부터 이렇게 이상하게? 땡땡 거주할 때타이로이러는 목소리는 원래 그랬는지? 너희 땡을 하고 땡 한칸 한 나나 라우라고 하라고? 한 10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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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는 안 그랬대요 10일 지나어 10일은... 10일 정도? 목이 좀 잠겼다고 땡 한칸 응 선생님 chạy phim là có mình mốt là cho coi chính nhá ở nhà có coi được phim đó tôi tôi tôi, tôi quản lý được chăm sóc được tôi làm được có ai giúp chút xíu có cảm thấy sao cậu, con à, không không đau không à thôi không ừ. đau không thấy không có nhiều chỗ là ngứa ngứa họ có đạt 음, 기침 목소리가, 마, 기침 목소리가, 마이라봐, 목소리가 네. 여러 가지로 갈라졌던 것이 갈라지는시고고 있죠 음, 지금 몇살이냐고물어고죠 남네 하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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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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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 여기서 고가요고 하려고 하고 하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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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려고 하려고 하려고 하 đỡ rồi, hai bữa nay đỡ rồi, đỡ rồi, là nói chuyện không ra hơi luôn. À, ừ. Cứ cho nên ban sản buổi trên để chơi mà chơi được tận. cái con kiểu mà dễ thương quá trời, nhìn cái nó cũng thích mày này, mình thì là cái <laughs> năm nay qua nó mới mình sẽ lại. 되게 좋은거 날아 <laughs> 맞은편. 손오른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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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응. 응. 목소리 어떤지 응. 말좀 시켜. 예, 예. 응. 응. <laughs> 이제 학곡에서 쳐가지고 막 밀고 올라가죠. 예. 오, 나오네. 안에 가득 차있던 것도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laughs> 아. 어, 목사님, 말좀 시켜주시겠어요? 지금 아까 목소리가 마기 할머처럼 여러 가지로 막 갈라졌던 것들이 지금 하나로 모아지고 있는 것같요 본인도 네. 느끼네요. 많이 편는졌던 목소리. 너무 그러면 여기 집에 갈 때는 뭐, 캐시타고가는거 돼? 여기, 여비 여기, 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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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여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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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여기 내다워. 아 거의 뭔가. 앞에 앞머리가 아프다. 앞머리가 앞다. 머리죠 머리하고. 말을 좀 크게 해달라고 너희 런팅 좀 해. 너희 런팅. 나 런팅을. 오른. 예 라. 예 라. 이분이 이제 목에서 침 나오게 해주면 되거든요. 천자 치는 것들. 이게 갑상샘, 전립샘, 침샘, 눈물샘. 천자를 치면 됩니다. 곡천, 뭐명릉천 양릉천 아무데나 천자를 치면 돼요. 아무데나. 여기서 이제 그러면 제일 가까운 데가 어디가 제일 좋냐면요. 겨드랑이 밑에가 제일 좋아요. 우리 땀 냄새 왕창 나는데 그땀 왕창 나 겨드랑이에 보쏙 들어가거든요. 그 극천이라고 하는데 극천을 쳐주게 되면은 침샘이 막 나오면서 이게 이상했던 목소리가 되게 좋아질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데가 요 극천이라는 곳인데, 이 극천이 담당하는 게 뭐냐면요. 침샘, 눈물샘, 갑상샘, 전립샘. 그러니까 몸속에서 나오는 이렇게 수분, 그러니까 그 윤활류 역할을 해주는 것들을 끄집어내는 데가 저기거든요. 목소리가 막혀있는 것이 거기서 윤활류가 제대로 돌아줘야 되는데 안 돌아주니까 목소리, 목소리가 안 나왔던 거거든요. 자, 목 이제 말시켜야 돼요. 아프게 하지 마시고. 다음, <laughs> 다음, 다음, 다 송. bây cảm thấy sao nhẹ <laughs> yeah. không yeah, ừ. với mới cảm trở đó là ha. có đích miếng đích miếng là từ da đây là khô quá đây là chỗ nước nói là dễ không dễ quá sao nào của bây giờ sống chung với ai à? chỉ còn gái chỉ con gái thôi em à. ừ. tao có sao? Ừ. con bao nhiêu tuổi rồi học đại học năm hai rồi 19 tuổi 1 9친구 살, 입니다 자, 염천, 음. 극천, 염천, 음료천양물천 <laughs> 소리는 거의 돌아왔거든요. 지금 목소리가 나올 때, 목소리가 나올 때 성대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다 제대로 제 기능을 해줘야지 자, 자기가 원하는 목소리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근육들이 제대로 안 움직이고 있으니까 당연히 퇴충을 쳐가지고 근육들이 제 기능 을 하도록 해주면 더 좋은 목소리 가 나올 겁니다. 퇴충칠 겁니다. 퇴충에서 성대에 있는 근육들이 제대로 움직여가지고 내가 말을 할때내목소리에 원래 목소리가 나오게끔 지금 태충에서목 목 부분에 있는 근육들을 계속해서 풀어주는 거거든요. 목사님말좀시키주세요말 나오게 질문이상어이이상하상 <놀린>

기침을 완전히 먹게 할 거고, 음. 어, 그 다음에 헛기침 해가지고, 음. 차있는 것들이 빠져나가줘야 되그 거니까, 용털에, 용털, 음. 용털, 아주 모세세한 그, 용털이 있지 않습니까? 용털들이 음. 그제 기능을 못 해가지고, 거기 뭐가 껴있는 거를 끄집어내지 못하는 것 같은데, 헛기침 팍 하면서 그게 나갈 수가 있거든요 음. 그거 이따 손 봐가지고, 갑상, 발바닥에서 갑상선 한번 손볼 거고, 폐경락 손봐주고, 하고서 끝을 낼 거거든요. <목소리> 지금 눈 phải 밝아졌냐고. mắt mặt tay sao tay sao mặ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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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ắt mở mặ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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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ắt mặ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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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ặt

어깨 아프고 목 아프고 할때 견정보다는 인당이 훨씬 좋아요. 인당이 훨씬 좋습니다. 어... 음. 네. 불편한데 이제 말을 해달라고 정리하게. 어 와. 나나하이자 이게 지금 어. 여기 천 여기 열에 본인이 <놀람> 네, 네모난 칩이 있거든요. 네모난 칩 붙여가지고 잘때 붙여놓고 자고 그 다음에 통갈 때마다 이렇게 만져가지고 거기에는 있 통증을 다 풀어내라고 하세요. 그래야지 안에 있는 게쳐 나오거든요. 바이야냐 리비냐 이건 짬석 저나냐턱냐턱냐턱 냐냐 석어거는냐턱이 냐냐 아냐 짬석냐 마사 헷헷 나오냐 헷 나오면 뭐 해요 루. 오케이.

거기 왕골에 있는 통증이 다 사라져야지 왕골에 있는 통증을 빼주고 그다음에 풍지에 있는 통증을 빼줘야지 이 사람이 눈물이 안 나오거든요. 무지 아고 아파도 참으라 고 하세요. 이제 지금 냐 지금. 괄사한 것보다 훨씬 더 아프니까. 꼭막눈어이 <목소리> 짧은. 떠. 이, 라 여기, 여좀 아픈데 만지는 네. 아픈데 눈은 되게 좋아진 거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네. 지금, 지금 저기에서 통증을 빼서 저기 통증하고 풍지 통증이 사라져야지 네. 눈에서 눈물 안나고 눈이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거든요. 네. 저번에 통라맥막그고저완고데가 되게 중요해요. 완고라고 네. 풍지가 본인이 이거 okay. well, 예. mm. 다 풀어야 돼요. 왕골 뒤로 이렇게 뼈가 여기 가거든요. 그거하고 풍지의 통증을 다빼 줘야지만 이사람눈이안 나오거든요. 이마사라마마사 마사. người bình thường là làm không có đau đâu có bằng đây là có đau lắm đây đó mình tôi là bằng tôi là nhẹ nhàng nha sao mà đó mình mốt có tàu luôn Chào hẳn chà. bố ạ phê bố bố đúng nọ tổng Nhìn nè nó

지금 어디 불편한데 목이라든가 눈이라든가 목 목소리라든가 어깨라든가. 나뭐 머리야, 나지어다좋아 拜拜，拜拜，拜拜。